갑시다, 여러분.
자, 선물 사세요.
자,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우리 성전으로 올라갑시다.
자, 선물 사세요. 마이크 좀, 마이크 좀 주세요. 네. 자, 마이크 좀 주시고, 네. 선물 사세요, 선물. 아, 예, 성전에 올라가려면 선물을 사야 된다.
어?
어, 아저씨, 아저씨.
어?
아, 아, 성전에 예배드리러 가시려면 선물을 사야 됩니다.
네, 성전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네. 성물, 어, 사야겠네요.
네. 자, 양 한 마리 만 원.
얼만데?
만 원,
어, 아, 여기 새는 이만 원.
이만 원.
네, 선물 사세요, 선물.
오, 오, 너무 비싸, 비싸.
어, 비싸, 비싸.
너무 비싸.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물가가 많이 올랐다는 건 들었는데 너무 비싸. 작년에 두 배. 너무 비싸.
너무 비싼 거 아니야?
아, 이걸 가지고 비싸다고 하면 예수, 예루살렘 최저가, 최저가. 딴 데, 딴 데보다 비싸면 환불.
예루살렘 최저가.
아, 아,
그래도 너무 비싸. 좀 깎아줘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비싸면, 아, 아니.
깎아줘.
비싸면 관둬요.
아, 맘상해.
이 성물이 없으면 예배 성전에 들어갈 수가 없어. 이 성물이 없으면 들어갈 수가 없어요.
서로 들어갈 수 없어? 그런 게 어딨어?
아, 몰라, 몰라, 배째. 어.
아이고, 이 성물을 사려면 이스라엘 돈을 바꿔야 됩니다. 로마 로마 금화를 은화를 들고 오시면 이스라엘 돈을 바꿔드려요. 일 달러에 천오백 원. 천오백 원.
천오백 원?
천오백 원.
은행에 가면 천삼백 원인데 성전에서 너무 비싸게 받는 거 아니야? 좀 깎아줘.
하나님께서는요, 로마 돈을 안 받으셔.
깎아줘.
생각하는 거예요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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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.
너무하네.
어? 엔지, 엔지.
나레이션 너무하네.
자, 나레이션 너무하네. 아.
이때 예수님께서 걸어서 싸우는 사람들을
어?
아, 깎아줘. 빨리 깎아줘.
아, 안 돼, 안 돼.
좀.
어쨌든 성물 없으면 못 들어가요.
아, 깎아줘.
성전에 못 들어가. 어?
진짜.
무슨 일이냐?
예수님, 보세요. 예수님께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성전으로 좋은 마음으로 뚜벅뚜벅 먼 길을 소망함으로 오고 있었는데 성물이 너무 비싸서 이걸 안 사면 성전에 들어갈 수가 없다고 합니다.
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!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!
아니, 예수님. 우리가 이거 분명히 합법적으로 장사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무슨 권리로 이걸 방해하는 겁니까?
우리 억울해요.
당신이 진짜 그리스도라면 우리에게 증거를 보여주시오. 증거를.
너희가 저 예루살렘 성전을 헐어라. 내가 삼 일 만에 다시 일으키리라.
아니 예수여, 우리 조상들이 이 성전을 사십육 년 동안이나 지었거늘 당신이 고작 삼 일 만에 짓는다는 것을 우리한테 믿으라는 겁니까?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.
이럴 수 없어.
말도 안 되는 소리.
이럴 수 없어.
에이, 장사 어떡해.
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
와.
오, 예수님 믿습니다.
믿습니다, 예수님! 할렐루야!
주여!
차렷, 경례.